아무튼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윤석열 전 대통령 빨리 풀어주고 그냥 편안하게 갔으면 좋겠다. 나라가 갑자기 대한민국 한 나라에 북한이란 나라하고 남한이란 나라가 있는 것 같아. 대한민국에. 느낌에 북한이라는 나라랑 남한이라는 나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이러니하다니까. 아무튼 다 먹었다. 오늘 깻잎하고 먹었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드셔보셔. 맛있어. 깻잎하고 해가지고는. 아직도 보루됐네. 당연하지. 경희가 종북이라서 그렇겠지. 응? 김경희.